숨이 턱 막히는 더위. 오늘도 기온은 삼십칠 도. 에어컨을 안 틀 수 없죠. 그런데요, 이번 달 전기요금 고지서 보셨나요? 깜짝 놀라셨죠? 이렇게 살다간 전기요금이 무섭습니다. 전기요금 육십사 퍼센트, 어떻게 아껴야 할까요? 안녕하세요. 전기요금과 씨름하는 이 시대의 아버지, 어머니들. 오늘은 이 뜨거운 여름, 전기요금 폭탄 걱정 없이 시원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 딱 십 분 안에 알려드립니다. 에어컨은 틀어야 하고 요금은 줄여야 하고 답답하시죠? 괜찮습니다. 지금부터 아주 쉽게 정말 실천 가능한 팁만 드릴게요. 자, 먼저 우리 집 에어컨이 정속형인지 인버터형인지부터 확인해 볼까요? 이천십일 년 이전 제품이라면 대부분 정속형, 그 이후 제품이라면 인버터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정속형 에어컨은요, 희망 온도에 도달하면 꺼주세요. 다시 켜는 게 오히려 전기 아끼는 겁니다. 반면 인버터형은 계속 켜두는 게 더 좋아요. 희망 온도에 도달하면 실외기가 저출력으로 유지되니까요. 냉방 시작 시에는 희망 온도를 낮춰 빠르게 시원하게 하고 이후에는 이십육 도 안팎으로 유지하는 게 최선입니다. 에어컨과 선풍기 함께 쓰면 냉기가 더 빠르게 퍼집니다. 그리고 이거 보세요. 에어컨 필터 마지막으로 청소한 게 언제인가요? 먼지로 꽉 막혀 있다면 냉방 효율 반토막. 그 말은 곧 전기요금 두 배. 에어컨 필터는 이 주에 한 번 청소하고 실외기엔 햇빛 가리는 차광막을 꼭 설치하세요. 많이들 물어보세요. 제습 모드가 더 싸요? 정답은 그날 습도에 따라 달라요. 습한 날은 냉방 모드가 더 빠르고 효율적이고 건조한 날은 제습 모드가 효과적입니다. 한 번만 신경 쓰면 전기요금에서 수천 원 아낄 수 있어요. 뜨거운 날씨에 실외기도 힘들어요. 실외기가 과열되면 전기를 더 먹습니다. 직사광선 피하게 해주고 근처에 물을 뿌리면 온도가 뚝 떨어집니다. 실외기 위치는 통풍 잘 되는 곳에 설치하고 주기적 점검으로 냉방 효율은 업시키세요. 전기요금 무조건 다 내는 게 아닙니다. 주택용 에너지 캐시백이라는 제도 아세요? 지난 이 년 대비 같은 달 전력 사용량 삼 퍼센트 적게 사용하면 케이더블유에이치당 삼만 백 원 할인, 다음 달 요금에서 차감됩니다. 습관 하나 바꾸면 진짜 돈으로 돌려받습니다. 가게 하시는 분들 문 열어놓고 냉방하시나요? 문 열면 전력 소모 삼십사 배. 이건 돈이 그냥 날아가는 겁니다. 출입문 단열 마감재를 설치하고 자동문 설정으로 찬 공기 유출 방지하세요.
여러분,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이 더운 여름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. 혹시 여러분만의 절약 노하우 있으신가요? 댓글에 남겨주세요. 함께 공유하면 더 좋은 여름이 됩니다. 댓글로 나만의 전기요금 절약 꿀팁을 알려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생활 꿀팁 받으세요.